당신은 남들이 모르는 상처가 있나요? 혹시 그 사실을 숨긴 채 위로받고 싶었던 적은 없었나요? 그해 여름 너와 나의 비밀은 자신의 상처를 숨긴 채 친구가 된 멜리사와 앨리스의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멜리사는 미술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하지만 과거 멜리사의 집에 화재 사고가 일어나게 되고 화재 사고는 멜리사의 마음속에 트라우마와 상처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엄마의 남자친구가 집을 나가게 되면서 멜리사네 집이 힘들어집니다. 그 후 2년 뒤 힘들었던 멜리사네 엄마가 멜리사의 학교 임시청소부로 취직하게 되고 8월 엄마가 어렸을 때 살았던 호숫가 통나무 집으로 한 달 동안 휴가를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멜리사가 카누를 타고 섬에 놀러 갔다가 앨리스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 그 뒤 두 친구는 매일 섬에서 만날 만큼 친해지게 됩니다. 앨리스는 성격이 시원시원하고 당차며 판타지 글을 쓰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앨리스는 오빠가 있습니다. 항상 잘해주고 멋지다고 소개합니다. 하지만 책을 읽다 보면 그렇지 않은 것을 알 수 있는데 앨리스에게는 그 오빠가 상처인 것 같다는 것을 조심스럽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상처가 있는지를 모르고 친해져서 서로의 상처를 알고 싶은 상황이 벌어지지만 둘은 서로 배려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우연히 만나게 된 사이이지만 상처를 모른 채 친해지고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는 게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앨리스가 떠나게 되면서 서로 떨어지게 되지만 둘의 마음속에 언제나 서로가 남아있고 자신의 상처를 알게 된 가족이 아닌 첫 번째 사람이어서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들 하나하나가 다른 상처를 갖고 살아갈 것인데 저도 다른 사람의 상처를 무시하지 않고 위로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